좋아, 가자고 가자고.
갑시다.
무려 무려 하드코어 모드. 얘 손 든 거 뭐냐 근데?
이거?
어, 하드하게 합시다. 하드하게.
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갑시다.
어,
갑시다.
어, 어, 오케이.
좋아, 들어가자고 들어가자고. 다 왔어 다 왔어.
이거 시작부터 걸리긴.
오케이, 들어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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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조용히 하고 들어가.
안 괜찮아 보이는데요?
조용히 하고 들어가 그냥.
괜찮은 거죠, 이거?
오케이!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이문이구나.
요거지 요거지.
됐어 됐어, 가자.
됐어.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앞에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바로 있어.
처리해 처리해.
야, 애들 애들 개쎄 애들 개쎄 뭐야? 어, 뭐
와 잠깐만
어!
개쎄 개쎄 뭐야?
저기다 후레쉬. 잠깐만 형님 저 한번.
얘들 안 죽어 안 죽어.
뭐야, 이거 헤드로 안 죽어, 이거.
홀리 쉣! 형님 형님.
하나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오케이.
나이스!
컷.
야!
어떤 자식이야?
야, 겁나 아파 겁나 아파 이거 겁나 아파.
총 쏘라고 총. 너무 많아 이씨.
지금!
총, 야, 에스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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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엠지
어, 야, 머리 맞고도 안 죽어.
샌디 샌디
오케이, 에스엠지.
에스엠지 에스엠지.
샌디.
아, 에스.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가자 가자.
개자식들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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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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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밀어는 거울.
야, 잠깐만.
어 거울
금지 공격.
피가 없어.
거기 무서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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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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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고 문 열고.
답은 근접 공격이다.
야, 니네 니네 어디 있냐 근데? 한 명? 우리 팀?
오케이.
오케이, 됐고. 어이씨.
오케이.
야,
어!
젠장 너무 어려워.
어!
이거 하시는 거 맞아?
형님 저희 플랜을 조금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S, 에스엠지로 삼 초를 쏘는데 안 죽어.
일단
오케이, 가자 가자. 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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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야,
오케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야, 불 질러 불 질러 불 질러 불
달려.
좋은 생각.
질러 불 질러
아, 불
Fire in the hole.
불 질러.
질러!
와!
야, 개 뜨거워. 어이씨, 홀리 쉣.
<laughs> 잘못 질렀어요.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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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죄송해요. 죽어라 이 자식.
야, 아직도 안 죽었어.
야, 안, 야, 얘네 웃긴 게 얘네 어떻게 불에도 안 죽냐?
무슨 바보야.
우와.
야, 자몽아 뭐해 거기서 <laughs> 미친놈아.
야, 아, 뜨거! 아, 뜨거!
아몽이요.
아, 뜨거!
그거 아니야. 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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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이씨 왜 자꾸 형 게이트가 너무 잘 막아요 불을.
어이씨, 케이티 불났어.
아, 저 안에 하나 깨었어. 안에 하나 깨었어.
오케이, 하나 죽었고 하나 죽었고.
너무 좋았는데?
형님 근데 우리 여기서 다치면 어떡하죠?
다 왼쪽에 왼쪽에. 오케이 오케이. 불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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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탄다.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달려!
젠장할!
아!
자식들!
샷건이었어.
너무 센데요?
나가자마자 죽었어. 야, 이거 탄 다 써도 안 죽을 것 같은데, 얘네? 어, 뚜루 죽었어, 뭐야?
아, 얘 너무 너무 단단한데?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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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치기다!
나이스!
예!
뒤치기! 우리가 어그로 끌게!
형님! 계획이었던 거냐고! 형님 죽은 거 큰 그림이었던 겁니까 사실? 형님!
왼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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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아차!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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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니 뒤를! 자, 죽었지 죽었지. 봐봐. 여기 이제 불 꺼지지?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근데 나가서 불, 아이 깜짝이야 이씨 아파라. 이 앞에 있어. 불 붙였어. 나이스. 그치? 슬슬 죽을게 알아서 혼자.
나이스!
야, 나 포탄 까고 올게. 불 까고 올게.
오케이!
다녀오십시오 형님! 형님 근데 그
야, 저 우측 또 있어. 아니 왜, 왜 계속 나오지 우측에서? 뭐지?
이거 무한 스폰 아니야? 이대로 있어서 답이 없는 것 같은데 형님? 형님
제발 일단 피, 일단 얘들아 얘들아 일단 피 좀 올려. 그러면 깔- 깔끔하게 뛰어가서
제가 예.
어.
우측에 하나 뛰어가고 왼쪽 왼쪽 두 명 뛰어가서 얘들 때려 죽이자. 자, 하나, 둘, 셋, 달려!
오케이.
오케이!
고!
왼쪽으로!
자!
어!
처리했어!
아!
아!
네.
야, 얘들아,
예.
어?
하기 싫다 벌써.
너무 힘든데요 이거?
좋아 얘들아, 새로운 플랜, 새로운 플랜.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오케이! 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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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런! 뛰어!
뛰어가!
어.
갔어! <laughs>
<laughs> 야, 그 와중에 일 킬 했어, 뭐야?
형 어쩌면 우리 처음에 차로 의기양양하게 박으면서 들어오던 그 순간 모든 게 잘못된 게 아닐까?
어! 어, 들어왔어!
얘들아, 얘들아, 나에게 내가 좋은 생각이 있어. 다 모여봐.
예예예 예, 예.
우리 모두가 평안해질 수 있는 방법이야.
뭔데?
무엇이죠?
어?
좋아!
이거 맞아?
<laughs> 뜨뜻하다. <laughs>
<laughs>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아우 열받아.
어. 아!